뽀하 여러분 반갑습니다. 가수 정현욱으로 활동하고 있는 뽀현욱입니다. <laughs> 네, 예, 오랜만에 또 이렇게 인사를 드리는데, 오늘은 여러분들께서 궁금해하셨던 좀 뭐 디테일, 노래의 디테일인 바이브레이션에 관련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바이브레이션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이 많으셨는데, 일단 바이브레이션이 뭐냐면 비브라토, 말 그대로 떨림음이에요. 이 떨림음이 왜 중요하냐면, 일단 노래를 끝맺거나 노래 중간에 감정을 담거나 그리고 노래 완성도를 높여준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쉽게 말해서 네, 그런 것들이 있고, 실제로 저는 중학교 때 맨 처음에 이 바이브레이션을 공부를 했었는데, 그때 저희 어렸을 때는 이런 뭐 보컬 레슨이라든지 보컬 뭐 유튜버라든지 없었거든요. 실제로 제가 이제 유튜브를 한 8년 전에 처음 시작했을 때 제가 거의 남자 보컬 레슨 영상을 올린 거의 한 세 손가락 안에 드는 사람이었어요. 진짜 올렸던 분들이 안 계셨어요. 그랬었는데 아무튼 네, 여담이고요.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브레이션에 대해서 제가 뭐 영상도 몇 개 올리긴 했었는데, 말 그대로 바이브레이션은 뭐 간단하게 보여드리면 뭐 아 하는 떨리는 소리겠죠. 이걸 연습하실 때 우선 방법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좀 직관적인 방법은 삐뽀 삐뽀 아시죠? 네. 삐뽀 삐뽀 음이 올렸다가 내려갔다가 올렸다가 내려갔다 하는 하는 연습 방법이 있고요. 일단 근데 이 연습 방법은 음폭이 조금 낮을 수 있어요. 음폭이라는 건 바이브레이션이 이렇게 가야 되는데 좀 약간 이렇게 갈 수가 있어요. 그건 참고하시고, 그리고 요즘에 그런 트로트 그리고 옛날에 뭐 락발라드의 이제 바이브레이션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꿀렁임이 크죠? 네. 그런 바이브레이션을 연습하실 때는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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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로 연습하시는 경우들이 있습니다. 사실 저도 처음에 연습을 이렇게 했는데 가장 어려웠던 것 같아요. 제가 연습했던 그런 스킬들 중에 가장 오래 걸리지 않았나. 어떻게 연습을 하셔야 되냐면 말 그대로 노래 끝에 넣는다고 생각하시고 연습을 하시는 게 좋아요. 그래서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, 이런 느낌인데, 이게 처음엔 절대 잘 되지 않습니다. 처음에 아로 연습하시면 계속 연습하다 보면 어느 순간 아가 돼요. 이게 근데 생각보다 쉽지가 않기 때문에 계속 연습해 주셔야 되고, 그리고 또 이 바이브레이션이라는 게 단어들마다 좀 달라요. 그래서 아, 이, 우, 에, 오, 가, 기, 구, 게, 고 다 사용해 주시고 다 연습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. 왜냐면 오 발음이나 이렇게 어려운 발음들이 있어요. 아, 에, 우, 에, 오 열심히 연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우선 제가 가르쳐 드린 대로 우선 높은 음과 낮은 음을 으로 연습을 하시는 게 일단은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. 혹시나 그게 되신다 하시면 제가 또 다음 조금 더 어려운 바이브레이션 스킬들을 가르쳐 드릴게요. 이런 바이브레이션 없이 노래를 부르는 분들도 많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 가수분들 중에서도 깔끔하게 이제 바이브레이션 넣지 않는 분들도 많거든요. 네. 정 안 된다고 해서 그냥 억지로 바이브레이션을 연습하지 마시고요. 본인들의 느낌대로 부르시는 것도 좋습니다. 음악은 정답이 없으니까요. 자, 이상으로 오늘의 이야기 그리고 오늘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 궁금하신 거 음악에 대해서, 노래에 대해서, 그리고 저에 대해서 궁금하신 게 있으신 거 댓글들 다 보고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 열심히 댓글 쳐주시면 그거에 대해서 포인트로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으로 뽀현욱이었습니다. 안녕.
애기야, 너 나랑 만날래? 오빠가 훨씬 잘해줄게. Yeah, yeah.